찹쌀이와 루리 그리고 체다 같이 있네요. 네, 우리 루리 친구들하고 함께 좀 마음을 나누면서 지내면 좋겠는데 네, 여전히 혼자예요. 그래도 친구들 눈치 안 보고 같이 있으니까 다행이에요. 우리 루리 옆에는 체다, 그 옆에는 찹쌀이, 만두, 그 다음에 저 뒤에는 아담이. 그래도 아담이가 루리 친구가 되어주려고 가끔씩 옆에 같이 자리해 주더라고요. 우리 루리도 <clears throat> 아담이랑 같이 서로 오순도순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 아직까지 루리가 지금 혼자 지내고 있는데 다른 친구들이 좀 마음을 열어줘서 가까이 다가가면 좋겠어요. 루리도 그런 친구들을 좀 받아주면 좋겠고요. 네, 오늘도 우리 아이들 사이좋게 잘 지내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